백반 자매와 함께 떠나는 백반여행. 배우 소지섭. 소지섭이 정말 사랑하는 돈가스 맛집. 돈가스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보셔야 하는 영상으로 진짜 맛있는 돈가스 기사식당이 있다고 하여 한번 찾아가 봤습니다. 이곳은 강남 경복아파트 사거리 논현로에 위치한 가나돈가스입니다. 옛날 추억이 생각나는 경양식 돈가스로 기사식당 스타일로 메뉴가 구성되어 있습니다. 매주 일요일 휴무이며 공휴일 운영합니다. 방송도 엄청 많이 나온 맛집으로 적극 추천하는 곳입니다. 구성은 돈가스의 매운맛을 잡아주는 아삭한 오이고추, 그리고 쌈장, 된장국, 김치와 함께 구성됩니다.
나도 먹자.
특이한 게 느끼한 맛을 잡아주려고 오이고추를 듬뿍, 아주 듬뿍 넣어주신 사장님의 센스가 돋보였습니다.
어디? 귀찮으니까 놔주세요.
저희는 돈가스와 정식가스를 시켜보았습니다.
좋아요. 새우도.
소스는 굉장히 독특한 데미글라스 소스에 야채, 과일, 파슬리, 바질을 섞어서 요리를 한 것 같았습니다.
새우 좋아요. 아니, 뭐 이런 거 안 줄 언니한테.
경양식 돈가스 스타일로 스프가 아닌 장국을 주시는 게 특별했습니다.
<laughs> 농담입니다. 알겠습니다.
튀김옷은 마른 빵가루 옷으로 추억의 옛날 돈가스 맛, 그 맛입니다. 그럼 영상 재밌게 시청해주시기 바랍니다.
아니, 괜찮아. 많이 먹어, 많이 먹어.
괜찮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맛있겠다.
잘라볼까?
수저로 하세요, 언니?
편해. 자, 순서로 자르면 바로바로 먹을 수 있습니다.
오, 빠르네. 나는
그럼, 야, 손 두 개 언제 다 써?
What did he say?
전 그래도 칼. 아니, 수저에 양념 묻는 게 싫어가지고.
아,
근데 우리 둘 다 다 잘라놓고 먹네.
그건 맞아.
그게 사람들이 그런 사람들도 있대요. 먹을 때 자르는 사람들. 식으니까.
아, 진짜로? 새우 마무리. 땅.
빨리 먹고 저 먼저 먹어볼게요.
땅.
전 돈가스 먼저 먹어요.
맛있다?
그러네. 스프 대신 고추가 있네. 생선살.
이게 기사식당이니까 손님들이 또 기사님들이 되게 많이 오시니까는 신선해.
근데 신기하다. 돈가스에 고추라니.
옛날 돈까스집이라서 튀김이 좀 두꺼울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좀 얇다. 얇고 좀 바삭바삭한 편?
약간 냉동 돈가스 있잖아요. 그런 거 진짜 많이 먹었는데 어렸을 때 반찬으로.
맞아.
그런 약간 느낌 아니에요? 뭔가 한국적이고 뭔가 요즘 유행하는 돈가스들 있잖아요.
경양식.
막 두툼하고 그거랑은 조금 다른 느낌이에요. 어린이 메뉴도 있어.
어린이만 시켰어.
가족들이랑 같이 와도 될 것 같아요. 근데 살짝 아쉬운 점은 있어.
뭐?
저는 소스를 따로 주는 걸 좋아해요. 소스 맛을 많이 안 소스가 안 묻어 있는 부분이 좀 있어서 그런 건 좀 아쉽다.
찍먹하는 거. 더 달라고 하면 안 되나? 금방금방 튀기니까. 그리고 튀김옷이 새까맣지 않은 게 튀김이 그 튀김 기름이 오래된 거.
맞아. 청결해.
깨끗해요.
전 생선가스랑 돈가스 한 입에 섞어서 먹어보려고. 뷰티 유튜버들이 이렇게 하더라고요.
그 얼굴 가리는 거 아니야?
아니, 이렇게 색깔 이렇게 해지게 하면서.
<laughs>
밥 더 달라고 하면 주시는 것 같아요.
리필 되나 보다.
네, 옆에서 시키는 게 들렸어요. <laughs>
근데 요즘 기사 식당은 거의 다 리필 되는 것 같아.
참 진짜 푸짐한 것 같아요.
응.
정이, 인심이.
마음을 나누어요.
아영아, 우리 더 푸짐한 곳을 한번 가봐야 되지 않을까?
What did he say?
무슨 강남에 있을 때가 아닌 것 같아.
일단은 우리나라에도 해외 같은 곳이 있잖아요. 부산, 제주도.
제주도 같은 곳 있나? 부산에 가봐야 되나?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셔야 저희가 부산과 제주도에 가서 맛있는 밥을 먹을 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야, 야채는?
이거 완전히 살아있는데.
야채 충분히 먹었어요. 헐, 다 먹었어.
오늘도 우리 백반자매.